안녕하세요, 깜순입니다. 간만에 영상인데 이 카디날 테트라 치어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자랐어요. 뭐 영상으로 봐서는 이제 티가 뭐 안 나진 않죠? 이제 예전에는 그냥 제가 진짜 초록색 물만 놓고 떠드는 영상들이었는데 이제 드디어 물고기가 영상으로도 보여요. 얘들 잠깐 촬영할 겸 이번에 얘들 먹이가 사료로 가능하다는 게 지금 확인이 돼서 그 사료 정식으로 제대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얘네한테 제가 지금 급여 중인 먹이는 히카리사의 메다카 사료인데요. 메다카 사료 중에 이제 치어용으로 나오는 거예요. 입자가 영 점 이 밀리미터짜리고, 근데 얘네들이 부화 직후에 난황 흡수하고 이제 유영 시작하면은 그 직후에는 이 사료를 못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청수랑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청수가 뭐냐면은 이제 보통 클로렐라나 아니면은 다른 식물성 플랑크톤들 있잖아요. 순수하게 클로렐라만 배양, 배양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여기 안에 동물성 플랑크톤들도 들어가 있고 얘네들이 먹을 수 있는 뭐 인푸조리아나 뭐 이런 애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뭐 짚신벌레라든가 아니면 요각류라든가. 그래서 요거를 지금 섞어가지고 얘들을 사육을 해가지고 지금 성공적으로 애들이 자라나고 있는데요. 네, 잠깐 먹이는 거를 보여드리면은 이 사료 입자가 되게 가늘잖아요. 네, 테트라 치어들이 갓 부화했을 때는 이거를 못 먹어요. 그냥 주면 못 먹고, 그래서 이거를 물속에다가 한 꼬집 이렇게 넣어가지고 막 비, 문대면은 얘네가 지들끼리 문, 문대지면서 갈려서 더 이, 입자가 가늘게 거의 물에 개어지다시피 이렇게 되잖아요. 이 상태로 주면은 치어들이 직접 이 개어진 사료를 먹든가 아니면은 이 물속에 있는 플랑크톤들이 저 사료를 먹고 좀 수가 증가를 해서 이제 치어들이 그 플랑크톤을 먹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거든요. 먹이 구조가. 근데 얘네들 보면은 지금은 그냥 사료 먹는 것 같아요. 배, 배 쪽 색깔 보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씩 톡톡 움직이잖아요. 저기 지금 먹이를 먹으려고 저러는 건데, 이제 기본적으로 테트라 치어나 아니면은 대부분의 이런 치어대 작은 물고기들이 이제 브리딩 하시는 분들이 되게 간과를 하시는 게 얘네들이 밥을 찾으러 그렇게 멀리 떠, 멀리 돌아다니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를 먹이를 급여할 때 그 먹이 양을 이제 치어들 마리수를 기준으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수조 크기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삼십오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되는 수조에서 지금 브리딩을 했는데 이 수조 전체 물량을 가지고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수조 내에서 어느 정도 농도로 이 사료가 분포가 될지 그런 거를 고려를 하셔야 되고, 이게 메다카 치어 같은 경우는 이제 얘들이 지금 얘처럼 이렇게 수면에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메다카 치어 아니고 저거 카디날 치어긴 한데 어쨌든 저런 식으로 수면에 돌아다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사료들이 대부분 부상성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테트라 치어 같은 경우는 전체 유영층을 다 쓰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바닥에도 있, 바닥 쪽에도 있어요. 지금 여기 바닥에도 안 보여가지고 그렇지 꽤 많은 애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처럼 이제 물에다가 사료를 개는 방식으로 애들이 전체 유영층에 사료가 골고루 갈 수 있게 그렇게 조금 해주시면 좋고요. 뭐 이 정도만 아시면은 얘네들 밥 먹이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환수 같은 경우는 딱히 안 하고 그냥 물만 채워주고 있어요. 얘네들이 아직 환수를 버틸 만큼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엔 얘들 조금 더 크고 나면 그때는 물 가는 거나 뭐 이런 것도 하게 되겠죠. 아무튼 얘들 뭐 생각보다, 그러니까 알려진 것보다 훨씬 키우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 남미 테트라들 말고도 뭐 아프리카 테트라 중에 좀 재밌는 종들 있으면은 그런 애들 데려다가 조금 브리딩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무튼 전 오늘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